미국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한국으로 유학을 보내겠다고요? 그게 바로 저희 가족이 선택한 길이었습니다. 총기 사건이 반복되고 마약이 학교 안으로 들어오고 교실에서는 아이들이 수업 대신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는 그 현실 속에서 제 딸의 미래를 이대로 맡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국을 택했습니다. 그런데요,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저희는 너무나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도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저희 가족이 어떻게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두 번째 삶을 시작하게 되었는지 그 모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일 초 구독과 좋아요는 늘 힘이 됩니다. 몇 년 전만 해도 한국이라는 나라는 제게 그저 케이팝과 케이드라마로만 익숙한 저 멀리 아시아의 한 나라였을 뿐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제 딸 에밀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은 기회의 땅이자 저희 가족 모두에게 희망이라는 두 글자를 다시 새겨준 나라가 되었어요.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에서 살고 있는 앤드리아라고 합니다. 남편 존과 함께 아이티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고 올해 고등학교에 진학할 딸 에밀리는 성실하고 호기심 많은 아이예요. 하지만 몇 해 전부터 저희 부부는 에밀리의 교육 문제로 심각한 고민을 안고 있었습니다. 에밀리가 다니게 될 지역 공립고등학교는 솔직히 말해서 공부하러 가는 곳이라기보다는 그저 하루하루 시간을 때우는 공간처럼 느껴졌습니다. 수업 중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않는 아이들, 그걸 제지하지 못하는 교사들, 그리고 학교 앞에서 대마초를 피우는 청소년들까지 어느 순간 여기가 정말 미국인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무엇보다 저를 절망하게 만든 것은 학교 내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총기 사건과 마약 문제였습니다. 작년에는 에밀리의 중학교 근처에서 총기 위협이 있었고 아이들 몇몇이 마약 복용으로 구급차에 실려가는 장면까지 목격하게 되었죠. 그날 에밀리는 집에 돌아와 문을 잠그고 혼자 울었습니다. 엄마, 학교가 무서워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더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사립학교를 보내자니 학비가 연간 육만 달러에 달했고 홈스쿨링을 하기엔 저희 부부 모두 풀타임으로 일하고 있어서 현실적으로 불가능했어요. 이민을 가야 하나라는 극단적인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만큼 절망적인 상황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남편 존이 퇴근 후 저녁 식사 자리에서 조심스럽게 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지훈이한테 한국 유학 얘기를 들었어. 지훈 씨는 남편 회사의 동료로 한국에서 태어나 미국으로 유학 와 실리콘밸리의 유망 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분이었습니다. 존은 그동안 지훈 씨의 업무 능력과 사고방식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말했어요. 항상 체계적이고 문제를 분석하는 시각이 굉장히 명확한 분이었거든요. 저는 처음엔 웃으며 넘겼습니다. 한국 유학? 거기까지 보내야 할 만큼 상황이 나쁘진 않잖아. 라고요. 하지만 그날 밤 존은 지훈 씨와 나눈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주었습니다. 한국에 있는 국제학교에 대해 아냐? 명문대 진학률이 미국 사립학교보다 높대. 교육 시스템도 굉장히 촘촘하고 무엇보다 안전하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까지만 해도 전혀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뉴스에서 본 비티에스, 블랙핑크처럼 한국이 문화 강국이라는 건 알았지만 교육 분야에서도 그렇게 우수하다는 건 처음 들었거든요. 그러나 지훈 씨가 보낸 자료와 통계를 하나하나 확인해보니 저도 점점 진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 보고서에서 본 문장이 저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한국의 학생들은 오늘의 시간표를 내일의 인생 계획으로 이어가는 교육을 받고 있다. 그리고 한국의 국제학교 졸업생 중 상당수가 하버드, 스탠포드, 옥스퍼드 같은 세계 최상위권 대학에 진학하고 있다는 사실도요. 물론 걱정이 전혀 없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언어 장벽, 문화 차이, 기숙사 생활에 대한 두려움까지 무엇보다 에밀리가 낯선 환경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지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에밀리는 한국 유학 제안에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엄마, 진짜로 한국에 갈 수 있어요? 나 거기서 공부하고 싶어요. 사실 에밀리는 몇 년 전부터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를 통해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에 빠져 있었어요. 방탄소년단의 노래를 들으며 울기도 하고 한국어를 독학하며 쓰기 연습을 하기도 했죠. 저희 부부는 그 관심이 단순한 팬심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에밀리에게는 진심이었나 봅니다. 그날 밤 저는 에밀리 방에 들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정말 한국에 가고 싶니? 거기서 혼자 공부하는 게 쉽지 않을 거야. 에밀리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어요. 어렵더라도 가보고 싶어요. 미국에서는 저 스스로 더는 성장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 순간 저도 결심했습니다. 이 아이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해줘야겠다고요. 그래서 저희 가족은 다음 달 봄방학을 이용해 한국으로 한번 직접 가보기로 했습니다. 눈으로 직접 보고 피부로 느껴보는 것이 가장 정확한 방법일 테니까요. 저희는 곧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예약했고 에밀리의 가슴은 설렘으로 벅차올랐습니다. 드디어 진짜로 한국에 간다. 그렇게 저희 가족의 인생을 바꾼 여정은 그 작고 평범한 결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저희 부부는 에밀리가 어릴 때부터 교육에 대해 굉장히 신중한 입장이었습니다. 저는 대학에서 교육학을 전공했고 남편 존은 엔지니어 출신이지만 아이의 미래 설계라는 주제를 놓고 종종 밤새 이야기할 정도였죠. 하지만 미국의 공교육 현실은 그런 저희의 기대를 철저히 배신했습니다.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나름 만족스러웠습니다. 아이들도 순수했고 선생님들도 정성을 다해 아이들을 돌봐주셨으니까요. 하지만 중학교에 올라가면서부터 상황이 급격히 달라졌습니다. 수업 시간에 교실 안은 조용한 적이 없었습니다. 친구들끼리 싸우는 소리, 스마트폰으로 게임하는 소리, 선생님마저 방관하는 듯한 표정. 한 번은 에밀리가 집에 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엄마, 오늘 수업 중에 옆자리 친구가 대놓고 틱톡 찍었어요. 선생님은 보면서도 그냥 넘어가셨어요. 처음에는 그저 요즘 아이들이 다 그렇겠거니 했지만 반복될수록 걱정은 커졌습니다. 게다가 안전 문제는 정말 심각했습니다. 뉴스에 보도되지 않는 사건도 많았습니다. 어느 날은 에밀리 학교 인근에서 총성을 들었다며 경찰차가 출동했고 또 한 번은 학생이 소지하고 있던 마약 캡슐을 체육관에서 흘렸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죠. 학교 앞에 매일 서 있는 경찰차, 교실 입구에 설치된 금속 탐지기, 이게 정말 교육기관의 모습인가 싶었습니다. 더 이상은 이대로 둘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 타이밍에 지훈 씨의 제안이 닿았던 거예요. 지훈 씨는 한국은 다릅니다 라고 단언하셨습니다. 단순히 교육 수준이 높다는 걸 넘어서 사회 전체가 아이를 기회로 대하는 문화가 있다고요. 거긴 학생을 소비자가 아닌 투자 대상으로 바라봐요. 그 말 한마디가 저희 부부를 깊이 흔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넘길 뻔한 제안이 점점 더 마음속에 깊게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남편과 함께 노트북을 펴고 한국 국제학교, 서울 교육 수준, 한국 유학생 후기를 검색하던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본 한 블로그 글이 결정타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교육은 빡세다. 그러나 노력한 만큼 반드시 보상받을 수 있는 구조다. 그게 미국과 다른 점이다. 이 문장을 보고 저는 울컥했습니다. 그래요. 저희가 원하는 건 단순히 좋은 성적이 아니었습니다. 노력하는 아이가 그 노력만큼 대접받을 수 있는 나라. 그런 시스템이었죠. 그날 밤 에밀리와 함께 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에밀리는 처음엔 농담처럼 받아들였지만 제가 진지한 눈빛으로 한국 진지하게 고려해보자고 말하자 놀란 눈으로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엄마, 진짜로 한국에 갈 수 있어요? 나 그거 꿈이었어요. 진짜로 말이에요. 그리고 에밀리는 조심스럽게 서랍을 열고 노트를 하나 꺼냈습니다. 그 노트에는 한글로 정성스럽게 써내려간 일기와 단어장, 한국어 문법 메모가 빼곡히 들어있었습니다. 그 장면에서 저는 그만 울고 말았습니다. 이 아이는 이미 오래전부터 자기의 꿈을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단지 저희 부부가 그 꿈의 가능성을 몰라준 것뿐이었죠. 다음날 아침 저희는 여행사를 통해 한국행 항공권을 예약했습니다. 목적지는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미래를 확인하러 가는 여정이었습니다. 그 결정을 내린 순간부터 에밀리는 하루가 다르게 변해갔습니다. 스스로 한국어 회화 영상을 찾아보고 지훈 씨와의 대화도 영어가 아닌 한국어로 시도하려 했습니다. 아직 어눌한 발음이지만 그 열정은 어떤 학원 수업보다 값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았습니다. 지금 이 선택은 단지 에밀리의 진로를 위한 결정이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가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는 시작이구나. 그렇게 저희 가족은 한국이라는 기회의 문을 향해 한 걸음씩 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한국행 비행기를 타는 날이 되었습니다. 에밀리는 공항에서부터 설렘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비티에스 후드티를 입고 핸드폰에 저장된 한국어 표현 노트를 마지막까지 훑어보며 기내에 올랐습니다. 저는 마음 한편에 긴장과 기대가 교차하고 있었죠. 이 여정이 저희에게 무엇을 보여줄지 솔직히 알 수 없었거든요. 비행시간은 십삼 시간이 넘었지만 에밀리는 내내 창밖을 보며 흥분된 눈빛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엄마, 저기 저 불빛들 보여요? 이제 진짜 한국이에요. 비행기가 인천공항 활주로에 착륙할 때 저희 가족은 조용히 손을 잡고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새로운 시작이라는 걸 모두가 느끼고 있었던 순간이었죠. 인천국제공항에 들어선 첫 느낌은 정리정돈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눈에 보이도록 설계되어 있고 직원들의 응대도 친절하면서도 능숙했어요. 수화물 찾는 곳에서 길을 잃어버릴까 걱정했는데 영어로 된 표지판과 곳곳에 서 있는 안내 로봇까지 모든 게 저희를 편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게다가 공항 와이파이는 무료였고 인터넷 속도는 말도 안 될 만큼 빨랐어요. 에밀리는 입국 심사를 마치자마자 에스엔에스에 진짜 한국 도착 이라며 사진을 올렸고 그 반응은 순식간에 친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죠. 공항에서 호텔까지는 공항철도를 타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처음에 택시를 탈까도 고민했지만 남편 존이 현지인처럼 이동해보자며 지하철을 제안했습니다. 그 선택은 정말 탁월했어요. 한국의 지하철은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우선 모든 칸이 청결했고 사람들은 조용히 자기 자리를 지키며 책을 읽거나 스마트폰을 보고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특히 지하철 내 전광판에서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도 안내가 나오는 점에 감탄했죠. 엄마, 외국인에 대한 배려가 정말 대단해요. 이 정도면 혼자 다닐 수 있겠어요. 그 다음날 저희는 서울 강남에 위치한 한 국제학교의 오픈 캠퍼스 프로그램에 참가했습니다. 학교 앞에 도착했을 때 입구에 설치된 수많은 국제대회 수상 트로피와 국기들이 저희를 맞이했습니다. 세계과학경진대회 일 위, 유엔 글로벌 청소년 리더십 수상, 스탠포드 장학생 배출. 그 벽을 보는 순간 저는 무언가 마음속에서 쿵하고 울리는 걸 느꼈습니다. 이런 교육 환경에서라면 에밀리가 진정한 자신의 역량을 펼칠 수 있겠구나. 학교 캠퍼스 투어는 현지 재학생이 직접 영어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도서관, 과학실, 예술 스튜디오, 음악실, 심지어 요가 클래스까지 미국에서 봐왔던 그 어떤 고등학교보다 설계가 치밀했고 목적이 분명해 보였어요. 학생들이 무엇을 배우는지 뿐만 아니라 어떻게 배우는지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에밀리는 도서관에서 전자책 시스템과 조용한 토론 공간을 보고는 여기서라면 저 진짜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했어요. 그 말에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미국에서는 하루 종일 시끄러운 교실에서 스트레스를 받아오던 아이가 여기서는 무언가에 집중할 수 있는 가능성을 말하는 겁니다. 점심시간에는 학교 식당에서 직접 학생들과 같은 급식을 체험했어요. 쌀밥에 제육볶음, 나물 반찬, 된장국, 샐러드와 과일까지 정갈하게 담긴 식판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초콜릿 우유에 피자 한 조각이 전부였는데 여기선 학생들의 건강을 얼마나 세심하게 배려하는지 단번에 알 수 있었어요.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에밀리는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나 여기 오기 잘한 것 같아요. 학교도 사람들도 모든 게 너무 따뜻하고 안전해요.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바로 이거였어. 우리가 원했던 건 안전한 환경, 교육에 대한 진심, 그리고 아이를 존중하는 문화였지. 그날 밤 남편 존과 저는 에밀리의 진심 어린 표정을 보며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이곳이 우리 아이가 진짜로 자라날 수 있는 곳이구나. 학교 투어가 끝난 후 저희는 교직원과 짧은 상담 시간을 가졌습니다. 에밀리의 현재 학업 수준, 관심 분야, 그리고 한국 유학에 대한 기대와 우려 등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죠. 그때 상담을 맡아주신 부원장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에 오는 많은 외국 학생들도 처음엔 언어와 문화 때문에 걱정이 많지만 저희는 학생 한 명 한 명의 길에 맞는 맞춤형 학습 계획을 제공하고 있어요. 단순히 공부만 하는 학교가 아닙니다. 아이의 성장이 중심입니다. 그 말에 저는 순간 울컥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상담 선생님 한 분이 수백 명의 학생을 담당하며 진로 상담은 말 그대로 서류 처리에 가까웠거든요. 관심이나 애정이 아닌 마감 기한과 스케줄 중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은 달랐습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 진심이 느껴졌어요. 학교를 나서며 에밀리는 손에 캠퍼스 안내 책자를 꼭 쥐고 있었습니다. 엄마, 여기 진짜 다니고 싶어요. 저 여기서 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에밀리는 그날 이후로 매일 저녁 한국 국제학교에 다니게 된다면 어떤 동아리에 들고 싶은지, 어떤 활동을 하고 싶은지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음악 동아리에서 전통 악기 배우는 것도 해보고 싶고요. 봉사활동도 꼭 해보고 싶어요. 엄마, 여기선 아이들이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 같아요. 그 말에 저도 처음으로 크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국에서의 교육은 시험 중심, 평가 중심, 성적 중심이었죠. 하지만 이곳에서는 배움 그 자체가 삶의 일부처럼 녹아 있었습니다. 질문하는 법을 배우고 협력하는 법을 익히며 자신의 관점을 표현하는 훈련까지 체계적으로 이뤄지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저희는 강남의 한 작은 식당에서 저녁을 먹게 되었습니다. 식당 문을 열자 고소한 된장국 냄새가 저희를 맞이했고 주인 아주머니는 처음 보는 외국인 손님에게도 정성스럽게 반찬을 설명해 주셨어요. 이건 고사리 무침이에요. 여름산에서 직접 따온 거예요. 저기 있는 건 직접 담근 열무김치고요. 그 따뜻한 응대에 감동한 남편은 익숙지 않은 김치를 한 입 먹고 놀라며 말했어요. 이거 생각보다 훨씬 맛있네. 이게 진짜 발효의 힘인가? 에밀리는 된장찌개를 연신 떠먹으며 엄마, 이거 미국 가면 그리워질 것 같아요 라고 말했죠. 그 모습이 어찌나 기특하고 사랑스러웠는지 저는 에밀리의 머리를 조심스레 쓰다듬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 창가에 앉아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선 모두가 자기 역할을 해요. 학생은 배우고 교사는 가르치고 식당 주인은 음식을 정성껏 만들고 그런 기본적인 신뢰가 이 사회를 움직이고 있구나. 미국에서 수없이 좌절했던 작은 기본들, 공공장소에서의 예절, 대중교통의 청결, 사람들의 질서, 한국에서는 그 모든 것들이 너무도 당연하게 지켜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지하철에서 책을 읽는 고등학생들의 모습을 보며 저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이 아이들이야말로 진짜 경쟁력을 가지고 있구나. 성적이 아니라 태도가 경쟁력인 나라, 그런 사회에서 제 딸도 자라났으면 좋겠어요. 에밀리 역시 서울의 풍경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여기서라면 저 자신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우리 이곳에서 시작해보자. 한국에서의 일정은 점점 깊어졌고 저희는 학교 투어 이후에도 몇 개의 교육기관을 더 방문하며 정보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에밀리는 한국 유학을 진지하게 준비하기로 마음먹었고 저희 부부도 유학 관련 절차와 국제학교 입학 요건, 생활비, 기숙사 등 실질적인 정보를 수집하며 점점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갔죠. 그러던 중 저희는 한국에서 짧게나마 현지 생활을 체험해보고자 에어비앤비를 통해 서울의 작은 원룸을 일주일간 임대하게 되었습니다. 마침 학교 인근에 위치한 그 원룸은 실제 에밀리가 다니게 될 경우 머물게 될 생활권과 비슷했기에 저희 가족은 일상적인 한국의 삶을 체험해보기로 결정한 것이었어요. 그날은 정말 더웠습니다. 서울의 여름은 미국 서부보다 훨씬 습하고 무더웠죠. 점심을 먹고 난 뒤 동네 식당에 들러 시원한 물을 부탁드렸습니다. 그런데 식당 아주머니가 저희를 흘낏 쳐다보더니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돌리셨습니다. 주문도 받지 않고 다른 손님과는 다르게 저희에게는 미소 한 번 짓지 않으셨어요. 에밀리는 얼굴이 굳었고 남편은 혹시 우리가 뭔가 잘못했나? 라며 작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저도 당황스럽고 조금 불쾌했어요. 미국에서 외국인을 이렇게 대하는 일은 거의 없었거든요. 특히나 한국 사람들이 다정하고 예의 바르다는 말을 듣고 온 터라 더 큰 충격이었습니다. 결국 저희는 그 식당을 나와 근처 카페로 자리를 옮겼고 에밀리는 조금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엄마, 여긴 다 좋은데 제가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차별당한 것 같아요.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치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이게 혹시 우리가 간과했던 문화 장벽인가? 그동안 한국에 대해 느꼈던 감동과 감탄이 순식간에 흐려지는 듯 했습니다. 미국에서의 차별 경험이 떠올랐고 혹시 여기서도 우리 딸이 그런 일을 반복해서 겪는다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몰려왔어요. 하지만 그날 밤 저희가 머물던 원룸의 호스트이신 중년 부부께서 뜻밖의 행동을 하셨습니다. 저녁 무렵 문을 두드리신 호스트 아주머니는 조심스럽게 저희를 불러 말하셨습니다. 혹시 오늘 땡땡 식당 가셨죠? 제가 그 가게 단골인데요. 그 사장님, 사실 며칠 전에 교통사고로 가족분이 크게 다치셨어요. 오늘 하루 종일 정신이 없으셨대요. 원래 그런 분 아니에요. 너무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랬구나, 그게 오해였구나. 에밀리에게 이 이야기를 전해주자 아이도 금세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저 괜히 속상해했어요. 괜한 오해였네요. 다음 날 아침 저희는 일부러 그 식당을 다시 찾았습니다. 이번엔 저희가 먼저 인사를 드렸고 아주머니는 다소 놀란 표정으로 저희를 맞으셨습니다. 어머, 다시 오셨어요? 어제는 정말 죄송했어요. 정신이 없어서 오늘은 제가 정말 맛있는 비빔밥 해드릴게요. 그날 먹은 비빔밥은 그 어떤 미슐랭 음식보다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 맛이었습니다. 음식 한 그릇에 오해를 풀고 마음을 나누는 그런 인간적인 온기가 담겨 있었으니까요. 이 경험을 통해 저는 중요한 걸 배웠습니다. 한국은 완벽한 나라가 아닙니다. 하지만 실수는 있어도 진심은 항상 회복의 길을 찾을 수 있다는 사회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진심을 전하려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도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단순히 교육이 뛰어난 곳이 아니라 사람 냄새 나는 사회라는 걸 실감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에밀리는 그날 밤 다시 저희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저 여기서 공부하고 싶다는 마음 더 커졌어요. 외국인이라고 다가서기 어렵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저도 에밀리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그래, 그런 오해도 겪어야 진짜 이 나라를 이해하게 되는 거야. 그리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우리 가족의 마음은 한국에 자리 잡았다는 걸요. 한국에서 돌아온 후 저희는 단 하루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에밀리는 고등학교 진학을 포기하고 본격적인 한국 유학을 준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선택이었죠. 하지만 에밀리는 자신의 꿈을 위해 스스로 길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모든 준비는 쉽지 않았습니다. 국제학교 입학시험, 인터뷰, 에세이, 추천서, 한국어 능력 인증, 거주 비자 서류 하나하나가 복잡하고 까다로운 과정이었지만 에밀리는 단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매일 한국어 회화 영상을 들으며 발음을 연습했고 온라인 수업을 들으며 수학과 과학 기초를 다졌습니다. 에세이는 저와 함께 밤을 새워가며 썼고 추천서는 담임 선생님과 직접 미팅을 요청해 받아냈습니다. 그 아이가 그렇게까지 몰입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처음으로 이 아이는 정말 스스로 미래를 열 줄 아는 아이구나 하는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시험 당일 에밀리는 긴장한 기색 없이 당당하게 면접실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복도에서 손을 꼭 모으고 기다렸습니다. 결과를 떠나서 이 과정을 온전히 자기 힘으로 해낸 딸이 그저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메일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에밀리 합격입니다. 그 문장을 본 순간 저는 그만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에밀리야, 해냈어. 정말 해냈어. 그날 밤 가족 셋이 거실 바닥에 앉아 서로를 끌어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이제 진짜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자. 지금 에밀리는 서울의 한 국제학교에서 기숙사 생활을 하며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적응이 쉽지 않았지만 반 친구들과의 우정, 따뜻한 교사의 관심, 그리고 한국 문화에 대한 호기심이 그녀를 빠르게 성장시켰습니다. 매주 영상통화를 할 때마다 에밀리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한국어를 쓰고 학교에서 있었던 에피소드를 신나게 이야기합니다. 친구들과 노량진 수산시장에 간 이야기, 한강에서 자전거를 탄 날, 수학 경시대회에서 동상을 받은 이야기, 그리고 무엇보다 감동적인 건 매 통화 끝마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엄마, 여기 와서 정말 잘한 선택이에요. 나 여기서 살고 싶어요. 이젠 저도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래, 너의 미래가 여기서 시작되는 거라면 우리도 함께 할게. 가끔 미국의 일상으로 돌아와 마트를 가거나 버스를 타면 예전과는 달리 공공질서나 주변 환경이 더 크게 눈에 들어옵니다. 문 앞에 걸려있는 무기 반입 금지 안내문, 버스 안에서 대마초 냄새를 풍기는 승객, 교실에서 집중 못하고 핸드폰만 들여다보는 아이들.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한국에서 보냈던 그 짧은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새삼 실감하게 됩니다. 질서, 존중, 교육에 대한 진심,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들을 위한 사회적 배려. 그것은 단순한 문화가 아니라 삶의 품격이라는 이름으로 기억됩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 하나의 작은 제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국 유학을 고려해보시는 건 어때요? 그 말 한마디가 저희 가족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저희는 지금 한국을 두 번째 고향이라 부릅니다. 에밀리는 이곳에서 꿈을 꾸고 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부는 그 뒤에서 조용히 그러나 든든하게 그 아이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저희 가족에게 주신 이 기회, 이 따뜻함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 사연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 어디선가 교육 때문에 혹은 아이의 미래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한 번쯤 한국을 바라봐 주세요. 그곳엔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한 또 다른 세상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